자, 십오 번 보면 음, 영인의 가족의 유전병 기억에 대한 자료인데 이것이 어느 염색체에 있다? X 염색체에 있다고 했으니까 반성유전이죠, 기본으로는. 자, 아버지, 어머니, 오빠, 영희 네 사람이 가족 구성원인데 부모에게선 기억이 나타나지 않았고 오빠 영희에게서 나타난다. 자, X에 있는데 부모는 정상이고 오빠와 영희에게서만 유전병이 나타났습니다. 그럼 적어도 large R이 정상이고 small r이 유전병 기억이고 정상이 우성인 상황이죠. 동시에 부모가 정상이라고 했으니까 아빠는 X의 large R, 그냥 large R로 표현할게요. large R Y를 갖고 있고요. 엄마가 large R small r로 보인자라고 생각하셔야 되죠. 둘 다 정상인데 애들은 나타났으니까. 자, 그 다음 오빠 영에게서 염색체 수 이상이 나타나고 체세포 한 개당 X 염색체 수가 오빠가 영희보다 많다라고 했습니다. 오빠는 일단 남자니까 어떻게 될까요? 엑스엑스와이, 클라인펠터 증후군이고 영희는 X 하나인 터너 증후군 이렇게 되겠지. 그런데 자, 부, 부모는 기억이 안 나타났는데 얘네가 전부 기억이 나타났단 말이야. 그럼 얘네는 small r만 갖고 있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되니? 오빠는 X에 small r, small r, Y고요. 영희는 small r 하나만 있어, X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갈게요. 자, 여, 오빠와 영희가 태어날 때 각각 부모 중 한 사람의 감수분열에서 성염색체 비분리가 한번 나타났대요. 아빠는 small r이 없으니까 오빠는 이걸 다 엄마한테서 받았죠. 그럼 엄마가 어떻게 되니? 엔 플러스 일을 감수 이 분열 비분리된 거를 줬어요. 이렇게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영희의 small r은 엄마한테서 받았고 아빠가 어떻게 돼? X를 안 줬어. 이렇게 되는 거지. 따라서 이 경우에는 아빠가 엔 마이너스 일을 줬는데 엔 마이너스 일은 어디 비분리인지는 모르는 상태죠. 자, 그럼 보기 갑시다. 기억. 오빠는 감수 일 분열에서 염색체 비분리가 일어나 형성된 난자가 수정되어 태어났다. 일 분열 아니고 어디? 이 분열. 니은 영희가 태어날 때 아버지의 감수 분열에서 염색체 비분리가 일어났다. 맞지? 아빠가 엔 마이너스를 줬으니까. 그 다음 디귿. 체세포 한 개당 small r의 수는 어머니가 영희보다 많다. 아니지. 엄마한테서 하나 받았고 엄마는 하나 갖고 있으니까 같은 수를 갖고 있는 거죠. 따라서 니은만 맞으니까 일 번이죠.